큼직하고요.
음.
음, 맛있네. 음.
눈길 돌리는 곳마다 그림 같은 사십사 번 국도.
여기는 오래된 집이에요, 음식인데 연매출 십억.
아, 그래요? <gasps> 아니, 진짜 얼마나 맛있길래 십억이야.
요 규모로 봐서는 그렇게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예, 여기 다인가 봐요. 한 집인가 봐.
그러니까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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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네.
아니, 소문에 연매출 십억이라고 들었어요.
네. 도로 나기 전에는 한 연매출 삼십억까지도 갔었던 것 같아요. 삼십억까지도 갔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그래 힘들었던 세금 많이 냈습니다.
세금 많이 내셔야 되겠네요. <laughs> 여기 주요 메뉴가 명태조림?
명태조림 지금.
그거 먹을까요?
네.
예, 그거 결혼 작사, 이혼 작곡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 이태곤 씨하고 연기하면서 뭐가 미안했어요?
아, 이게 참 늙은 게 자꾸 지 좋다고 늘름늘름하고 그러니까 어떤 때는 좀 어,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거를 이렇게 밉게 안 보이려고 저 여자가 살아온 과정이 저럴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좀 고민을 많이 해서 정말 눈빛 하나 행동 하나 이런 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제가.
음, 목욕도 같이 하셨어요?
음.
목욕도 같이 하셨어요?
아니, 같이 안 하고요. 이렇게 몸 담고 있는데 그, 그 아들이 들어와요.
어렸을 때 나 목욕시켜주던 거 생각나?
그럼.
좀 약간 창피하긴 했는데 그래도 좋았어. 부드러운 누나 손길. 어, 식었네. 이자.
이야, 짜릿짜릿하네.
내 생에 언제 그런 역할을 맡아보겠어요. 멜로도 있고 스릴도 있고.
그런, 그런 건 좀 모르고 맡았잖아요.
아니에요. 그거는 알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잘해봐야 되겠다. <laughs>
도시에서 자라 은행원으로 근무하며 요리라고는 먹을 줄만 알았던 주인장이 연 매출 십억의 홍천 큰손이 되기까지는 각고의 노력이 있었겠지요. 결국 좋은 재료가 좋은 맛을 낸다는 믿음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강원도 자연을 품은 재료로 승부를 했으니 그 맛이야 오죽할까요.
이건 여기 칠백 고지거든요. 거기서 고냉지 무청을 제가 염장해서
음.
요 김치도 지금 칠백 고지 거기서 고냉지 배추 갖다가 요거는 삼 년 됐고요. 이 백김치는 지금 한 육, 칠 년 됐습니다.
어, 여긴 다 몇 년이야.
요거는, 요거, 요거는,
요거는 이제 빨간 김치였는데 너무 젓갈을 쓰면 빨리 쉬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우려가지고 들기름에 한번 볶아봤어요.
반찬 가짓수는 몇 개 없어도 하나같이 밥도둑만 모았더군요.
짭짤할 것 같은데요. 그죠?
요건 소금에다 염장해놨다고 했죠.
이름조차 왠지 하찮은 시래기. 그러나 무청 시래기야말로 겨울을 나는 힘 아니겠습니까?
전혀 무청이라는 느낌이 안 드네요.
나물 같네요. 이거 맛있네.
이거는 바삭바삭 씹히는 게 성깔이 좀 있어 보여. 근데 뒷맛이 아주 은은하게 남아.
짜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소금에다 염장했다는 걸 전혀 느끼지도 못하겠고, 시래기는 무쳐놓으면 아, 좀 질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땅에서 바로 채취한 나물 같은.
근데 나는 정말 헷갈리는 게 시래기하고 우거지를 구분을 못하겠어요.
몰라요?
어. 시래기는 무, 콩다리 그거 파란 거 말린 거.
시래기와 우거지는 우리 조상들의 남다른 지혜가 담긴 귀한 유산이지요.
아, 우거지는 배추인데 속에 알맹이는 아니고 겉에 쌓여있는 파란 잎.
아, 겉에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
묵은지 볶음, 이거, 이게 묵은지 볶음 그죠?
김치를 씻어서 볶은 거래요. 들기름으로 했다 그랬나? 음, 맛있어요.
맛있죠?
하여튼
김치인데 김치 맛이 안 나요?
김치 맛이 안 나죠. <clears throat> 이렇게 뻘겋게 김치 됐다가 빨아갖고 볶아서 새로운 걸 김치로 됐다가 참 우리나라는 이 조리 방법이 참 다양해 보여.
음.
겨울을 나는 강원도 산야가 담긴 한상. 허나 이 밥상의 주인공은 사십사 번 국도의 허기를 달래준 홍천의 명물 시래기 명태조림입니다.
나왔어요? 우, 양, 양념이 아주 찐네요.
네.
시래기 명태조림의 자태가 아주 강렬하더군요.
이 시래기, 시래기에 뭐 좋은 게 많이 있다 그러잖아요, 영양분이, 그죠?
음.
먹어봐야지.
반건조한 명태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살점도 아주 큼직하고요.
음.
음, 맛있네. 음, 음,
코다리가 적당히 건조돼 있어가지고 정말 맛이 끝내주네.
음. 달콤하니 다리 간이 너무 잘 됐어요.
음. 달콤하기도 하고요.
네, 조금 단맛이 나요. 생선은 그 간이 안 배면 맛이 없어요. 나 이 무를 좋아해요. 생선 조림하면 무는 다 내가 먹어. 음.
<laughs> 조림에 무를 상대할 적수가 있을까요?
저도 그렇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반건조 오징어, 반건조 생선을 엄청 좋아하게 됐잖아요.
훨씬 맛있죠, 방건조가.
네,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먹을 때도 생선이 막 안 흐트러지고, 우리 어렸을 때는 다 생거였어요.
생각하면 완전히 말린 거.
어. 언제부턴가 생선이 반건조. 그러니까요.
냉장고가 생기고서부터.
아.
방건조면 그것도 생거하고 똑같이 상해요. 그러니까 냉장고가 있으니까 바짝 말릴 필요가 없는 거야.
음. 이제 시래기를 먹어봐야죠.
내가, 내가 할게요. 아니, 아니 못 드실 것 같아, 이런 거.
음.
시래기가 아주 뭉근하게 익은 것이 맛이 좋아 보이더군요.
맛이 끝내주네.
음.
달콤한 요 밑에 빨간 양념이 푹 졸여놨으니까 양념이 완전히 배었죠.
이게 그렇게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아주 그러니까 십억 매출 올리는 것 같아요.
이 국물이 이거 이 집의 비법이 아닌가 싶으네.
음. 그래.
사십사 번 국도와 역사를 같이 한 오십 년 승승장구의 비결. 일단 시래기로 승부를 했습니다. 모종한 지 두 달도 안 되는 여린 시래기만 사용합니다. 이 시래기를 잘 삶는 게 관건이라지요.
물에다 그냥도 삶아보고 이랬는데 질기더라고요. 손님들한테 식감이 질기다는 소리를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압력밥솥도 해보고 이것저것 또 해보고 하면서 터득한 거예요. 삼십 분 삶고 삼십 분 뜸들이고 한 시간 걸렸어요. 이게 최정의 시간이에요. 어, 너무 묽어지면 식감이 없어요. 너무 묽어지면. 그래서 이렇게 끊기, 끊기는 정도. 그리고 씹어서 이게 그래도 식감이 씹히는 정도. 지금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해장국에서나 내는 파기름.
근데 그래서 그냥 넣으면 맛이 또 심심해지고 기본 베이스가 또 옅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개발을 했어요. 이거 파기름을 하면 영양분도 가미가 되고 향도 좋고 개운한 맛도 내면서 풍미를 좀 많이 올려주죠. 그래서 요게 저희 집 알짜배기 양념이에요.
좋은 재료에 이리 연구를 거듭했으니 독보적인 시래기 명태조림이 됐겠지요. 양념을 잔뜩 먹으면 시래기는 한층 부드러워지면서 맛은 맛대로 잘 되니 하, 국도 사십사 번의 드높은 아성을 알겠습니다.
이거 밥도둑이겠어요.
달달하고 매콤한 시래기 명태조림과 뜨끈한 쌀밥.
음, 밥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이 국물이 하도 맛있어 보여서 여기다 좀 이렇게 살살 뿌렸더니 더 맛있어요. 진짜. 음.
가수도 했었어요?
저요? 그게 이제 옛날에는 드라마 하나 일일극 시작하면은 이 밤을 즐겁게라는 게 있어요.
어.
뭐 거기 출연진들이 몽땅 나와서 쌍쌍이 노래도 시키고 그래요. 근데 김자옥 선배님이 얘 꼬맹이 얘 노래 잘해요.
음.
그래가지고 냅다 했죠, 그냥 노래를. <laughs>
아니, 음.
그래서 불러보라고 그러시려고 그러죠, 지금. 눈빛이 딱 그래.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그래. 어.
티나요? 티나?
네, 티나요. 사랑을 모르던 내 가슴에 사랑이 찾아왔네. 우연히 만났던 그 사람.
사랑이었네. 나도 몰래 설레이는 이 마음, 그 사람이 좋아졌는데 사랑의 꿈 남겨두고 떠난 뒤 그리움을 나는 알았네. 아름다운 꿈.
아쉬움이 있었을 것 같아. 가수로 나가지 않은 거에 대한 아쉬움.
근데 저는 좀 이상해요. 후회는 없는데 지금 생각하면 아, 조금 더 할 걸 그랬나?
You better come home, Speedy Gonzales, away from Tannery Row. Stop all of your drinking.
서울과 동해안 오고 갈 때 머물기 좋은 중간 지점의 맛집 백 년을 기대합니다.
And slap some mud on the wall.